안녕하세요. 오버걸입니다. 날씨가 정말 화창하네요. 여긴 완전 초여름 같아요. 얼마나 더운지. 길가에 벚꽃잎들이 많이 떨어져 있네요. 아프고 나니 입맛이 갑자기 뚝 떨어져 버려서 샐러드 사러 나왔어요. 저는 샐러드 정말 좋아하거든요. 아파 보니 알겠더라. 그 무엇보다 건강이 제일 귀하고 소중하다는 것을. 누가 뭐래도 내 몸은 내가 지켜야 된다. 난 소중하니까. 조금 나갔다 왔다고 기운이 하나도 없어요. 축축 처지는 게 오미크론이 그냥 사람을 잡네 잡아요. 이런 치즈 꺼내다가 두유를 떨어뜨렸어요. 입맛도 예전 같지 않은데 살은 왜 자꾸 찌는지 모르겠네. 온몸이 그냥 뚱뚱 붓는 것 같아요. 괜찮았었는데 입이 쓰고 입맛이 뚝 떨어져 버렸다. 아프고 나서 계속 축축 처지고 눕고만 싶고 너무 체력이 바닥나서 다시 운동 시작합니다. 정말 내 몸이 내 몸 같지 않네요.
오버걸 체력이 완전 바닥났구나. 예전에 건강하고 활기찬 오버걸로 다시 돌아가 보자. 구독과 좋아요로 오버걸에게 힘을 주세요.